여러분, 이 마통론 얘기를 하자마자 이 마통론 어, 사연이 바로 왔네요. 오늘 사연은 여러분들의 공분을 살 수도 있는 사연이기 때문에 밑에 답변을 혹시 답변이 아니라 댓글을 달아주실 때 아, 이 사연자분을 보호하는 의미에서 꼭 인격적인 부분을 생각을 하셔서 조언을 주시거나 생산적으로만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평소에 애청하고 있는 삼십 대 남성입니다. 직업은 직업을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개인정보 보호 차원에서 어, 가리는데 어쨌든 아, 고소득에 속할 수 있는 전문직입니다. 전문직이고 누구나 좋아할 만한 직업이죠. 그리고 키는 중반, 아, 스스로는 외모를 어, 칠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뭐 제가 이분은 저에게 사진을 보내주신 케이스는 아니기 때문에 아, 일단은 저는 알 수가 없죠. 사진을 보내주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아, 외모에 대해서 정확한 판단을 해드릴 수 있는데 어쨌든 사진은 없으니까 스스로는 칠 정도라고 생각을 하세요. 몇 개월 전쯤에 아, 통해서 삼십 대 여성을 만났고 아, 몇 달 정도 연애를 하고 난 다음에 결혼 준비로 바로 돌입을 하셨다고 하네요. 이 여성분의 직업도 전문직이에요. 어, 이 남성분만큼 벌려면은 벌 수도 있는, 자기가 잘한다라면은 아, 그런 전문직에 계시고 외모는 남자분이 평가를 하셨을 때 한 평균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네요. 그러나 아, 이 남자분, 저희 언자님을 많이 좋아해주는 티가 많이 나서 아, 그 분이 좋아서 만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좋아해주는 거에 대해서 좀 마음이 들었다라는 거죠. 일단 이 얘기를 들어보면은 만나는 시점이 여성이 삼십 대이기 때문에 당연히 epiphany phase에서 결혼이 마려운 상태인 것이고 genuine desire가 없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여기서 제가 가장 지금 눈에 띄는 건 이 남성분이 물론, 어, 본 채널을 좀 애청하신다라고는 하는 것 같긴 하는데 애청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왔을 때. 왜냐면 vetting에 대한 내용이 전혀 없잖아요. 이 본 채널을 보셨으면은 결혼 정도까지 생각을 할 정도면은 vetting이라는 부분을 제가 vetting을 얼마나 강조를 합니까? 여성에게 red flag가 있는지 없는지 아, 조사를 하는, 조사를 하는 과정이고, 제가 그 방법들에 대해서는 깊이도, 어, 또 얇게도 이 공개적으로도 제가 설명을 드렸고 멤버십에서도 설명을 많이 드렸죠. vetting을 전혀 해보시지 않으신 것 같아요. 이 남성분이. 좋아서 보실 수는 있는데 이 본 채널의 메시지를 정확하게 알고 계신 분은 아닌 것으로 이해가 돼요. vetting이라는 부분이 이렇게 완전히 대-, 제외가 될 정도인데 결혼을, 어, 준비를 하고 있다. 좀 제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죠.
아, 연애 과정이나 결혼 준비 과정에서 여자가 결혼 준비를 약간 고급스럽게 하고 싶어서, 이거 별로 좋은 건 아니죠. 남자가 진짜 마음에 들면 뭐 결혼 준비가 고급스럽게 되었던 아니었던 그런 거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 결혼 준비를 고급스럽게 하고 싶다 이퀄 아, 남들에게 좀 잘 보이고 싶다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결혼이라는 것을 남자 때문에 하는 결과로서 한다라는 느낌보다는 지금 본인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여질까. 제가 봤을 때는 여성이 갖고 있는 두 가지 질문 중에서 일단 생존 쪽으로 생각을 하면서 결혼을 할 확률이 높은 거죠. 약간 설거지나 어, 마통론 냄새가 살짝 나긴 하는데 끝까지 봅시다. 음. 그거 외에는 특별한 문제는 없었대요. 연애 과정이나 아, 결혼 준비 과정에서. 문제의 발단은 얼마 전에 상대 여자분이 갑자기 외국에 유학을 가고 싶다라고 하면서 드러났다라고 합니다. 외국에 한 몇 년 정도 유학을 가고 싶다라고 어, 얘기를 했대요. 이것을 만나기 전에 지원을 했대요. 이 남성분을 만나기 전에 지원을 했다는 건데 어, 이러한 유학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다가 결혼 준비를 거의 다 마무리한 시점에서 합격자 발표가 나면서 얘기를 했다는 거죠. 자, 보시죠. 그러니까 여성이 지금 선택지를, 인생의 선택지를 두고서 생존에 대한 선택지를 두고 제가 봤을 때에는 유학이 아직 될지 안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결혼을 이제 또 걸어놓고 결혼이 잘 안 돼서 뭐 유학이 되면은 유학을 가고 유학이 안 돼서 어, 결혼이 되면 결혼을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이 opportunistic, 그러니까 기회주의적으로 생각을 했는데 이 여자 입장에서는 로또로 결혼도 되고 유학도 지금 다 된 상황인 거죠. 그러면은 아, 대부분은 이 여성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대부분은 아, 남편의 어떤 수입에 약간 의존을 하면서 유학을 가고 싶어 할 확률이 높은데 이게 완전히 red flag죠. 지금 red flag를 발견을 하신 거예요. 결혼을 하고 유학을 가고 싶다 이퀄 남편의 지원을 받을 수 있다. 첫 번째. 두 번째로는 결혼 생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안 하고 결혼을, 어, 결혼을 진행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회주의적으로 결혼을 바라보았다. 여성이 상대 남성에 대해서 이 두 가지 의문이 있죠. 생존과 최고의 남자라는 의견에 대답이 되면서 이 결혼을 진행한 것이 아니라 이 결혼 자체를 생존이란 부분과 더 많이 연결을 시켜서 기회주의적으로 생각을 한 거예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생존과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두 번째 질문에 대답이 잘 안 되면서 첫 번째 질문 생존에만 너무 몰빵이 되면 뭐 설거지론이나 마통론 같은 느낌이 올 수 있는데 지금 약간 그런 냄새가 나잖아요. 그죠, 여러분? 어쨌든 사연자분 이까지 왔을 때 너무 제 말에 대해서 안 좋은 감정보다는 제가 정말로 이 사연자분이 본 채널을 떠나실 수도 있다라는 생각으로 정말 사연자분을 위해서만 드린다는 생각으로, 아니 이 채널 구독 취소하셔도 돼요, 사연자분은. 그런데 저는 오늘 제 의견을 좀 제대로 개진을 해서 한 명의 남자를 좀 구할 수 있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음, 저는 구독자분 한 명 잃어도 괜찮으니까 저는 그분에게 도움이 되는 말을 가감없이 할 생각입니다. 다시 사연자분이 처음에 저는 당황했고 이 부분은 뒤통수를 맞은 것처럼 생각이 되었고, 맞죠? 뒤통수 맞은 거죠. 아니, 마통수를 맞은 거죠. 그 느낌이 맞아요. 음. 저는 유학을 아, 이번에 사비로 합격한 코스를 가지 말고 추후에 지원을 받아서 가거나 아, 직장 생활을 하다가 나중에 가는 게 어떠냐고 제안을 하셨대요. 이게 맞는 생각인 거죠. 어, 정말 결혼을 어, 제대로 생각을 하고 있는 여자라면은 유학이 됐다 한들 아, 기다려서 나중에 더 좋은 기회를 맞아서 가는 게 맞는 거죠. 어떻게 결혼을 하자마자 바로 유학을, 유학을 생각을 합니까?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죠. 둘 다 전문직이지만 아직 모아둔 돈이 많지 않고 여자 쪽에서 몇 억 정도 빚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 남자분은 마이너스 통장 빚은 없지만 집에, 집과 관련을 해서 몇 억 정도 또 메꿔야 되는 금액은 있대요. 마이너스는 아닌데 여성이 지금 몇 억이 마이너스가 있어요. 마통론이네요, 거의. 음. 남자분이 좋은 말로도 얘기를 하고 달래기도 하고 단호하게도 얘기를 했지만 여성분이 유학을 꼭 가고 싶다고 고집을 부렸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말다툼이 있었고 남자분의 부모님도 문제를 알게 되었대요. 영락없는 red flag죠. 음. 여성분에게는 genuine desire가 없다 정도가 아니에요. 지금 이 문제의 수준이 누가 봐도 여자 쪽에서 언자님에게 배우자로서의 진실된 의도가 없어 보이죠. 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어, 생존에 특화된 상태에서 epiphany phase에서 마통론까지 겹쳐지는 이 최악의 상태로 저는 보이는데, 물론 어, 뭐 여자분의 진실된 의도는 정말 의, 의견을 들어보고 상황을 더 봐야 되겠지만 어, 제가 느끼기에는 이 사연 자체를 봤을 때는 마이너스 통장 느낌도 있고 남성, 남성분에게 속이고 어, 유학의 어떤 기회에 대해서도 속이고, 제가 아까 다시 설명드렸지만 여성분은 어떠한 확률이 높냐면은 이 결혼을 진실된 의도로 결혼을 한다기보다 인생에서 생존이라는 부분을 생각을 하면서 epiphany phase에서, 그죠? 마이너스 통장도 갖고 있는 상황에서, 물론 사치를 하다가 생긴 마이너스 통장은 아니라고 해요. 제가 자세한 내용은 말씀을 안 드리겠지만, 그러나 아, 문제는 뭐냐면은 유학길과 결혼이라는 길을 두 개를 놓고 생존에 뭐가 유리한지 저울질을 하다가 이 여성 입장에서는 로또로 마신 거예요. 지금 두 개가 다 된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남성분의 경제적 지원도 받아가면서 유학을 갈 수 있는 길이 열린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 두 가지 기회 중에서 결혼보다는 유학 쪽에 좀 많이 힘을 싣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있는 거죠. 강하게 나오는 것을 봤을 때. 자, 다시 읽어보면, 어, 재차 읽어보면, 처음에 강하게 얘기했을 때는 유학의 이유에 대해 어, 남성분에게 설명이나 설득을 하기보다는 대화를 단절하고 오히려 이틀 동안 잠수를 타고 연락을 안 하는 자세로 문제를 대처했답니다. 물론 당시에 언자님도 여자에 대한 대화를 감성적으로 접근해야 되었는데, 아니에요. 여기는 뭐 감성적이다 아니다의 수준이 아닙니다. 이건 원래 저 같았으면은 바로 쳐냈어요. 그렇지 못해서 오히려 여자분이 반발심이, 이거 너무 sweet하죠.
어, 이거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건 좀 그런데 이거야말로 퐁퐁 마인드예요. 제가 여성분들을 대하는 방식에서 전제가 뭐냐면 여러분, 여성분이 좋은 의도를 갖고 있을 때예요. 그리고 좋은 의도가 보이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순위를 낮춘다. 여성에게 사용하는 시간과 자원의 총량과 빈도를 낮춘다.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까지 감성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 반발심이 들었다, 내 탓이다. 아, 이거는 퐁퐁 마인드예요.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퐁퐁 마인드. 이 정도 배타적인 마인드는 안 됩니다. 본 채널에서는. 그래서 이 부분은 언자님이 자책하시기 전에 여자분의 red flag죠. Red flag 앞에서 본인을 자책하는 그게 여성을 대하는 방식이 아니라니까요. 아, 이 본 채널에 관련된 영상이 몇 개나 있는데 이 채널을 보셨다고 하시면서 전혀 그 영상에서 보셨던 내용이 안 나오는 걸 봤을 때에는 채널을 진지하게 보시지 않으셨거나 띄엄띄엄 보신 영상들이 너무 많은 것 같다. vetting도 안 하셨고, 그죠? 여성과 관계를 맺을 때 보통 본 채널의 영상을 오래 보셨으면은 이런 퐁퐁 마인드가 생길 수가 없어요. 제가 그 여성과 남성의 진실에 대해서 완전히 까발려놨기 때문에 여성들 입장에서도 남, 남성들 입장에서도 서로 상대에게 말도 안 되는 어, 수준의 어, 베타 마인드는 나오기가 쉽지가 않죠. 음. 자, 여자의 잠수 동안 언자님이 심적으로 힘들어했고 어, 언자님의 부모님은 저런 부분에 대해 여자의 인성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셨대요. 제대로 된 부모님이시네요. 좋은 부모님을 갖고 계시네. 사람을 보는 눈이 있으시네요. Red flag를 보신 거죠. 안 그래도 상견례 자리에서 여자 쪽 부모님이 농담식으로 많이 하셨대요. 분위기도 별로 안 좋았고 그래서 눈살이 찌푸려지고 어, 부모님이 잘 참으셨다고 하네요. 남자 부모님이 엉뚱한 얘기를 많이 하시고 그랬나 봐요. 뭐 여자 쪽 아버님은 솔직히 건강한 파더 피규어는 보이지 않았고 당연하죠. 어. 그래서 여자 쪽 어머니가 더 나서서 엉뚱한 얘기를 하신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었다. 자꾸 여자를 지나치게 이해를 하려고 해. 음? Red flag를 막 이해해 주려고 한다고. 이거는 제가 다시 말씀을, 원장님 정신 차리세요. 이거 제가 제일 싫어하는 버팔로 마인드야. 음? 이게 만약에 원장님이 제 친동생이나 조카였으면은 그냥 깊은 이해를 구하고, 만약에 친동생이나 조카였다라고 하면은 어, 저한테 따로 불려가서 정신교육을 받았겠죠. 음. 자, 다시 원장님이 현재 저는 여자가 성격이 평소에 고집이 있는 것은 인정하고 알고 있지만 이번에 유학일은 정말 가고 싶은 거였기 때문에 포기하지 못하겠어서 이런 식으로 대처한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대요. 또 베타 마인드로 이해하려고 한다. 퐁. 퐁퐁이야 이거는. 원장님 제가 이걸 참으려고 했는데 이거 진짜 퐁퐁 마통 마인드라니까. 제가 이렇게까지 흥분하면서 하는 사연 소개가 별로 없죠. 근데 이거는 너무 심한데? 늦게 얘기한 것도 실수이고 별 생각이 없어서 그랬나라고 또 이해하려고 하는. 버팔로 말기네 이 정도면. 버팔로. 응? 혼나셔야 될 것 같아요 원장님은 저한테.
왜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지? 아, 그렇지만 그 정도는 본인이 감당하고, 어, 책임지고 싶대요. 지금 내가 보니까, 아, 이거 거의 원아이리스급으로 넘어가고 있잖아요. 그쵸? 험한 일을 하는 여성이 저한테 못하는 애교라도 하고 마음을 여는 모습이 기특하고 아껴주고 싶었기 때문이래요. 제가 봤을 때 원래 본질은 여성이 남성을 호구로 보고 있는데 눈앞에서는 애교 부리고 원하는 거 얻어내려는 manipulation. 여러분, 또 제가 manipulation도 따로 영상을 하나 만들었잖아요. 언자님 이거 본 채널 애청하고 계시다는 거 거짓말이야. 말도 안 돼. 이 정도 전문직의 머리를 갖고 계신 분이 본 채널 영상을 보셨는데 manipulation도 모르고 vetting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시네. 저한테 거짓말로 시작하신 것 같아요. 본 채널을 오래 봤다라는 것은 인정할 수 없고, 오래 보셨다고 만약에 하는데도 이 정도 나오셨다라면은 지금 마음에 마구니가 끼신 거야. 음, 도와드려야 돼 우리가. 다시 한번 다른 언자님들 혹시 댓글 밑에다 다실 때, 어, 인격적으로 달아주시고 욕이나 혹은 인격 모독하지 마시고 이 언자님의 인생의, 어, 어려움이나 노고에 대해서도 나쁘게 말씀하지 마시고 생산적으로만 댓글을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약간 근데 쓴소리 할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채널 주니까 제 마음이죠. 음. 아, 그래서 제가 정말 이 언자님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으로 어, 한마디를 드리면 정신 차리고 결혼을 것이 좋아 보입니다. 음. 자, 현재 언자님의 부모님은 여자의 인성뿐만 아니라 아, 여성분의 부모님의 가정교육에 대해서도 문제를 삼으며 결혼을 하지 말라고 매우 강력하게 저를 비난하면서 얘기하는 중입니다. 저는 이 부모님의 마음이 십 분 이해가 되죠. 비난할 필요는 없는데 지금 왜 말리는지 이해가 너무 저는 잘 되는데, 저를 보면 이전에도 제가 만나는 여자에 대해 걱정하면서 연애를 깬 적도 몇 번 있었고요. 뭐 이 정도쯤 되면은 이 사연만 놓고 봤을 때는 언자님이 여자 보는 눈이 X일 확률이 높죠. 음. 아, 좀 심했다. 언자님이 여자를 보는 눈이 어, 박혀 있을 확률이 좀 높아요. 양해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문제가 보이긴 하지만, 문제가 보이긴 하지만이 아니라 문제가 보이면, 빨간불이 보이면 차를 멈춰야지. 계속 가면 어떻게 된다? 다른 차하고 처박는다. 음. 자, 이번에는 문제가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내 여자를 내가 골라서 책임을 지고 싶습니다. 그러면 개소리지. 내 여자를 내가 골라서 책임을 진다라는 게 그 전에 여성의 베딩을 통해서 어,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여성을 선거, 제가 그랬잖아요. 제가 본 채널 초반에 드렸죠. 뭐냐면은 어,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 성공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선관이 중요하다. 여성을 잘 고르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이게 완전히 여기서는 제가 봤을 때는 문제가 너무 많은데, 유학은 우선 내년으로 연기해서 그때 가서 갈지 말지 고민하기로 했대요. 약간 이제 유예를 시킨 거죠. 음. 언자님과 부모님은 아, 사비 유학은 전면 철회를 원했대요. 전면 철회를 해야지. 뭐 남자한테 묻어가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쵸? 여성이 결혼 후에 사비로 유학을 가겠다는 건 무의식적이든 의식적이든 언자님을 으로 보고 있다는 뜻이죠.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말도 안 되는 일인 것을 잘 알고 계신데 지금 아, 말을 좀 아낄게요. 음. 아, 원장님은 아, 외국에 한 몇 개월 정도 휴직을 하고 같이 갈 용의도 있기는 해서 결혼을 하게 되면 그런 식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싶대요. 남자의 가치 쌓기가 방해가 됐죠. 엄청나게 지금. 이것만 봐도 견적이 나오죠. 어떤 상황인지. 음. 물론 여기서 결혼이 깨지더라도 저는 나름대로 또 좋은 여자를 만날 자신이 있다고. 그럼 그렇게 하세요. 다른 선택지가 있으면 그렇게 하시면 되지. 왜 굳이 이러한 문제를 자꾸 inviting을 하는 거지? 어. 이번에는 슬슬 결혼해서 정착하고 싶은 욕구가 크다고? 이것도 본 채널 영상을 안 봤다라는 게 여기서 드러나는 거야. 뭐냐면은 결혼은 정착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고 했죠. 음, 무슨 얘기냐? 결혼은 정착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 굉장히 많은 원장님들이 좋아해 주신 저의 어, 메시지인데 뭐냐면 남자가 자신의 인생 영역을 확대하겠다라는 방향으로 개척자적, 정복자적 마인드로 결혼을 하실 때 외롭지 않고 결혼이 잘 될 확률이 높다. 지금 외로워서 아니면은 뭐 정착하고 싶어서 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제가 분명히 영상에서 못을 박아서 말씀을 드렸는데, 원장님 이쯤 되니까 진짜로 본 채널에 애청해 오셨다는 말까지 좀 의문이 들 정도예요. 응? 혼나셔야 됩니다. 음. 본 채널의 메시지를 정확히 봐오셨던 분이라면 절대로 하실 수 없는 생각이죠. 왜냐면 그 결혼에 관련된 본 채널의 메시지가 어마어마하게 여러분들의 호응을 얻어냈기 때문에 말이 안 되는 말씀인데, 여자도 저랑 결혼을 하고 싶지만 자존심 때문인지 자존심을 부린다. 자, 결혼에 대한 문지기는 누구다? 남자다. 근데 여기서 여성이 자존심을 부리는 건 남자가 여성과 섹스한 관계에 대해서 결혼 전에 자존심 부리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렇죠? 여성이 어쨌든 가족에게, 아, 언자님 가족에게 사과하거나 할 생각은 보이지 않고 아, 유학 결정을 전면 철회할 생각도 없어 보인다고. Red flag 덩어리죠. Red flag 덩어리예요, 지금. 음. 아, 리차드 쿠퍼의 말에 의하면 어, 중국 이 공산당들이 보여줄 수 있는 어, red flag, 붉은 깃발의 숫자보다 더 많은 깃발의 숫자다라고 리차드 쿠퍼가 어, 그렇게 한번 예시를 들었던 적이 있죠. 어, 그러한 예시에 좀 어, 맞는 그러한 부분이 아닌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할지 언나님에게 조언을 구해봅니다. 무슨 조언을 구해봅니까? 영상 보지도 않는 것 같은데. 아, 언자님의 친구들은 유학 따라가라, 일 년 금방이다, 이런 퐁퐁 의견도 있고, 어, 마통 의견도 있고, 늦게 말한 것은 여자가 잘못했다라는 어, 제대로 정신 박힌 의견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 약간 각색했어요. 퐁퐁이랑 정신 제대로 바뀌었다라는 건 제 생각이에요. 음. 저는 이 하고 싶은 게 많은 이 여자를 용서하고 받아들인다고. 진짜 어떻게 하면 이렇게까지 벌로가 될 수 있지? 대단한데? 이게 여러분, 이 사회, 이 매트릭스의 배타화가 이렇게 무서워요. 그죠? 아예 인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신데, 완전 plugged 돼 있는데, 그죠?
저희 가족은 제 미래를 걱정하는지 엄청난 반대와 파혼을 얘기해서 위축이 되는 요즘입니다. 위축되셔야 될 것 같은데? 저 같아도 완전 반대할 것 같은데? 이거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음. 자, 용서하고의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정신 차리세요. 음. 추가 내용을 주셨어요. 여자의 유학에 대해서는 여자 쪽 가족에서 좀 지원을 해주겠다고 말을 하는데 그 말을 믿을 수가 없지. 왜냐면 아까 말씀 주셨죠. 어, 그 여자 쪽 분의 이 아버님과 어머니를 놓고 봤을 때 아버님이 주도하는 방식이 아니고 어머님이 주도하는 방식인데 어머님이 약간 가볍다 그랬죠. 그리고 약간 X가 있다라고. 근데 그러한 여성이 말을 내뱉은 거죠. 그 말에 대한 신뢰가 아, 많이 깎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말은 저는 신뢰가 크게 가지 않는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내심 저희 부모님은 아, 삼십 대 여자에게 아, 유학보다는 결혼 출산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어, 맞는 생각이죠. 결혼을 생각을 하면. 어, 여자 쪽 부모님이라도 말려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이게 뭐냐면은 어, 우물에서 어, 숭늉을 찾는 격이죠. 어, 없는 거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여러분 daddy issue 있는 여성분들을 대할 때에는 특히 더 조심을 해라. 언자님 생각에도 여자 쪽 부모님이 여자의 유학을 말렸으면 어땠을까 아쉽지만, 아쉽지만이 아니지. 거기서 바로 워크 어웨이 해야지. 저는 그래도 그걸 인정하고 만약에 가게 되면 학비 정도 지원을 해주신다고 사실적으로 생각하지만, 아니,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왜냐하면 저는 여러분 father figure가 정확하게 자리 잡지 않은 가정에서 나오는 말은 어, 저는 삼분의 일만 믿고 삼분의 일은 버립니다. 안 지켜질 확률이 되게 높아요. 부모님이나 다른 가족은 어, 언자님이 생활비 뒤치다꺼리 하는 거 아니냐고 합니다. 하게 되겠죠. 음. 물론 여자 직장에서 기본급으로 생활비 일부가 나오긴 하지만 만약에 유학을 갔다 오면 빚이 천만 원 정도 더 늘어날 것 같대요. 이거 웃긴다. 만약에 유학을 갔다 오면 빚이 몇 천만 원 정도 더 늘어날 것 같대요. 완전 이거 통론인데? 그쵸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여러분 오늘 사연 어, 다시 한번 댓글 혹시 남겨주시고 생산적인 의견을 주셔야지 욕하시거나 어, 인격 모독이 들어가거나 이 본 채널에 댓글 룰에 너무 어기시는 거 들어가시면 제가 전부 다 삭제하거나 너무 심한 경우에는 어, 제가 블럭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어, 주의를 해주시고 이 본 채널에서 저와 원장님들은 이 저에게 사연 주신 분이 본 채널을 솔직히 이 진지하게 보신 것 같지 않아요. 지금 이렇게 말씀 주신 걸로는 봤을 때는 그래도 어쨌든 사연을 주신 분이니 우리가 생산적인 의견을 나누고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지만 제가 만약에 언자님이라면은 어, 저는 결혼을 무르는 방식으로 하겠다. 이게 결론입니다. 아니 외모도 칠 정도 되고 직업도 상위 클래스에 속하시는 직업이신데 난 이렇게 매달리는 게 이해가 안 되는데. 아니 마이너스 통장이 있는데 몇 억짜리 마이너스 통장이 있는데 합의로 유학을 가겠다는 거 아니야? 그것도 결혼하고 나서 바로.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wrong. You got me like, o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bluff. Hey, it's too late to try to go contain it. A generation fueled by creation. We live lives on a small screen nation. We control the airwaves, no negotiation. I refuse to think we need saving. Something good will come from creation. And when we think that the world is too anxious, we'll adapt, evolve, survive, and save it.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